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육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머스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본머스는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내며 잔류가 유력해졌다. 시즌 초반 리버풀에 아홉 골을 내주며 패했고 중반까지 최하위권에 처져 있었는데 후반 페이스가 좋다. 게다가 그 기간 세 골 이상을 두 차례나 기록할 정도로 문전 마무리 능력이 나아졌다. 에이스 솔란케를 필두로 크리스티와 세메뇨 등이 시너지를 내고 있고 레르마의 중원 장악력도 눈에 띈다. 첼시는 투헬과 포터에 이어 임시 감독으로 부임한 램파드도 팀을 살리지 못하고 있다. 강등권과 승점 아홉 점 차이기에 강등의 위험이 큰 건 아니지만 이름값과 돈을 투자한 것을 감안하면 이번 시즌 유럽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팀이다. 무드리크와 마두에케, 페르난데스 등 새로 영입된 선수들은 인게임 영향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스털링도 특유의 재기 넘치는 플레이가 줄었다. 첼시의 승리를 본다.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내고 있고 주중에 아스날 원정이 있었기에 체력적으로도 부담스러운 일정이지만 본머스 상대로는 좋은 경기를 기대할 만하다. 본머스가 레르마와 빌링 등 중앙 미드필더들을 앞세운 패싱게임으로 경기를 운영하기에 캉테와 코바치치 등이 강한 압박으로 상대 게임 플랜을 방해하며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다. 상대의 강점을 정면에서 이겨낼 첼시가 긴 연패를 벗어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첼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맨체스터 시티 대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맨시티는 시즌 삼십오 호 골을 터뜨리며 앤디 콜의 역대 단일 시즌 최다골 기록을 넘어선 홀란드를 앞세워 웨스트햄을 완파했다. 아스날과 치열한 우승 경쟁 중인데 승점에서 앞섰고 남은 경기도 더 많기에 우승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패배를 당하기라도 하면 추격을 허용할 수 있기에 방심하지 않고 홈경기에 나설 것이다. 부상에서 돌아온 필 포든의 선발 출전이 예상되는데 홀란드와 마레즈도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다. 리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치며 강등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매 경기 골은 나왔지만 그 기간 사 실점 이상을 세 차례나 기록하는 등 수비 라인이 무너진 모습이었다. 리암 쿠퍼와 코우, 워버 등 센터백들을 내세워 최적의 조합을 찾고 있는데 좀처럼 안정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주중 경기 이후 휴식일이 짧았지만 홈연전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다. 또 다음 주에 있을 챔스 준결승을 위해 이 경기에 승기를 빠르게 가져오며 주축 선수들을 교체하려 할 것이다.
무너진 수비의 원정팀 상대로 홀란드와 포든, 마레즈가 폭격할 맨시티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토트넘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세 경기 연속 승리가 없다. 그러나 충격적이었던 뉴캐슬전 패배 이후 맞이한 맨유와 리버풀 상대로는 분명 나아진 경기력을 보였다. 팀을 잘 아는 메이슨 대행이 선수들을 잘 규합해 다시 유럽 대항전 진출을 위해 뛰고 있다. 일곱 시즌 연속 리그 열 골에 성공한 손흥민이 살아났고 케인은 리그에서만 스물다섯 골을 기록했다. 히샬리송이 골을 넣은 점도 팀에는 호재다. 팰리스는 웨스트햄을 잡고 자력 잔류까지 승점 세 점을 남겨두고 있다. 남은 네 경기에서 일 승 혹은 삼 무만 기록해도 다른 팀들의 결과를 확인하지 않아도 된다. 호지슨을 감독으로 데려오며 드라마틱한 반등에 성공했다. 복귀한 자하를 비롯해 올리세와 에두아르드 등 돌파가 좋은 최전방 공격진이 마무리를 잘해주고 있다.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팰리스는 올리세와 자하, 아예우 등이 경기 내내 강점인 돌파를 앞세워 토트넘 수비를 넘어서려 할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손흥민과 히샬리송, 단주마 등이 나설 홈팀의 역습에 수비 숫자가 적은 상황이 나올 수 있다. 케인이 구에히의 맨마킹을 이겨낼 토트넘이 승리하고 분위기를 바꿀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토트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울버햄튼 대 애스턴빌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울버햄튼은 지난 라운드에서 브라이튼에 대패했다. 원정에서 승리를 위해 코스타와 네투를 투톱으로 내세워 골을 노렸지만 수비가 무너졌다. 전방에서 강한 압박으로 상대 빌드업의 시작을 막아낼 만한 활동량 좋은 공격수를 내지 않은 것이 패인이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는 황희찬과 포덴세, 쿠냐 등 수비력을 보유한 선수들을 내세워 경기에 임할 것이다. 빌라는 지난 라운드에서 맨유에 패하며 무패 행진이 끝났다. 뉴캐슬과 풀럼 등 쉽지 않은 팀 상대로 승리하며 기세를 올렸는데 맨유 원정은 어려웠다. 그래도 유럽 대항전 진출을 위해 토트넘, 브라이튼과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다. 에메리가 팀을 잘 정비했고 와킨스와 트라오레, 램지 등이 부상 중인 쿠티뉴와 베일리의 공백을 잘 메웠다. 빌라의 시즌 후반 페이스가 워낙 대단하긴 하지만 홈팀 역시 최근 홈 삼 연승을 달리는 등 홈에서 경기력이 좋다. 황희찬과 쿠냐의 빠른 발을 앞세워 공격에 나설 홈팀 상대로 루이즈가 최종 수비 라인을 경기 내내 안정적으로 지켜낼 빌라가 접전을 이끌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니스 대 스타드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니스는 트루아 원정에서 승리하고 연패를 벗어났다. 리그 후반기에 들어와 브레스트와 클레르몽 등에 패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았기에 의미 있는 승리였다. 그러나 유럽 대항전에 출전했던 이번 시즌과 달리 다음 시즌은 컨퍼런스 리그도 나가기 어렵다. 남은 라운드를 모두 승리해도 모나코가 일 승만 거두면 승점에서 앞설 수 없다. 안정적으로 시즌 마무리를 하는 정도로 남은 시즌을 보내야 한다. 렌은 앙제전 승리로 사 위 모나코와 승점 차이를 다섯 점으로 유지했다. 아직 팀당 다섯 경기가 남은 상황이기에 유럽 대항전 출전을 위해 포기할 상황이 아니다. 시즌 막판 절정의 골 결정력을 보여주는 제레미 도쿠를 중심으로 타이트와 브리고드 등을 앞세워 원정승을 노릴 것이다. 접전을 보고 있다. 원정팀인 렌이 확실한 동기부여를 갖고 있지만 원정 경기력은 아쉬운 게 사실이다. 최근 몽펠리에와 리옹 등에 연패했는데 원정에서는 홈과 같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는다. 단, 니스 역시 페페레 이탈과 모피의 컨디션 저하 속에 경기력 기복이 있다. 울리언과 바클리, 산타마리아와 타이트 등 중원이 경기 내내 일진일퇴의 공방을 펼칠 경기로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에이에스 로마 대 인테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로마는 몬차 원정에서 잃은 것이 많다. 엘 샤라위의 선제골이 터지며 앞서갔지만 동점골을 허용하며 승리하지 못했고 핵심 수비수인 셀릭이 퇴장당하는 일도 있었다. 꾸준히 시즌 내내 챔스권 순위를 유지했는데 칠 위로 추락했기에 순위 싸움에서도 밀려났다. 때문에 인테르를 상대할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다음 주 유로파 준결승 일정이 있지만 인테르 역시 같은 입장이기에 불리할 이유는 없다. 인테르는 베로나 원정에서 엄청난 화력을 뽐내며 대승했다. 상대가 강등권 경쟁 중인 팀이었기에 라인을 올려나섰는데 전력의 우위를 확실하게 보여줬다. 제코와 라우타로 등 선발 투톱으로 나선 선수들이 나란히 멀티골을 터뜨렸고 브로조비치와 찰하노글루는 중원을 완벽히 장악했다. 게다가 대승으로 인해 감독이 원하는 선수들의 출전 시간 관리가 됐고 이 경기에 풀핏으로 나설 수 있다. 로마의 홈이고 셀릭의 공백은 스몰링이 메울 수 있지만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는 원정팀과 달리 로마는 적극적으로 라인을 올리며 골을 노려야 한다. 그 점에서 중앙에 세 명의 미드필더를 기용하며 점유율을 내주지 않을 수 있고 역습 전환이 가능한 인테르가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주중에 휴식한 루카쿠와 코레아가 찬스를 해결할 인테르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